만져진다고 그럼 다 재발이냐? 절대 아니에요. 심지어는 갈비뼈를 혹이라고 느껴져서 오시는 분들도 꽤 많고요. 그리고 암이 아니라 종양이 아니라 표피낭종과 같은 피부에 생기는 양성질환, 염증성 그런 병변들이 의외로 꽤 종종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지만 확인은 전문의한테 받아야 된다. 그냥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 완치 판정을 받았는데 다시 뭐가 만져진다 했을 때는 꼭 검사를 받아봐서 괜찮은 건지를 확인을 해야 되고, 무조건 재발인 경우는 아닙니다. 오히려 재발이 아니라 다른 걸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요. 하지만 완전히 배제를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고 가서 확인을 해보시라. 병원에 가셔서 확인을 해보시라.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